가뭄이 깊어지면 논바닥은 제 몸을 열어 깊은 골을 만든다. 단단하게 굳어있던 흙들이 스스로 틈을 내어 허공을 향해 길을 터놓는다. 누군가는 이를 생명이 다해 말라 죽는 것이라 말하고, 누군가는 돌이킬 수 없는 끝이라며 고개를 돌린다. 그러나 오랜 세월 땅을 지켜온 농부는 안다. 땅이 제 안을 비워내며 깊은 굴을 만드는 것은 곧 쏟아질 단비를 가장 깊은 뿌리까지 마중 나가기 위한 처절한 준비라는 것을 알고 있다. 매끄럽고 견고한 땅은 물을 밀어내지만 스스로를 흐트려 놓은 빈틈은 쏟아지는 비조차 겸허히 받아내 안쪽부터 채워나간다. 지금 그대의 삶이 쩍쩍 갈라져 소리를 내고 있다면 그것은 사라지는 징조가 아니다. 쏟아져 들어올 거대한 운명의 무게를 견디기 위해 낡고 좁았던 마음의 틀을 스스로 깨부수는 소리다. 큰 운은 결코 고요한 바다 위에 돛을 달아주듯 오지 않는다. 낡은 집을 허물고 기둥을 뽑아내는 공사장의 소란처럼 때로는 소중한 사람과의 헤어짐으로, 때로는 평생 일궈온 일터의 흔들림으로 찾아온다. 우리는 이것을 고통이라 부르며 몸서리치지만 사실 그것은 운명의 계절이 바뀌는 시기다. 겨울의 추위가 매서울수록 봄꽃의 향기가 짙어지는 이치는 자연의 순리다. 꽃이 피기 직전 나무는 지난해의 잎을 가장 무심하게 떨어뜨린다. 빈 가지가 되어야만 새순을 밀어올릴 수 있는 기운을 온전히 모을 수 있기 때문이다. 만약 나무가 낡은 잎을 움켜쥐고 놓아주지 않는다면 새봄의 생명력은 갈 곳을 잃고 끝내 썩어버리고 만다. 인생의 큰 흐름이 바뀌기 전 세상은 반드시 그대를 막다른 길로 내몬다. 딛고 서 있던 익숙한 발판을 가차없이 치워버린다. 사방이 벽이고 기댈 곳 없는 막막함 속에 홀로 던져졌을 때 인간은 비로소 밖으로 향하던 눈길을 거두어 자기 안을 들여다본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이 길을 걷고 있는지 묻기 시작한다. 그 지독한 외로움과 스스로를 살피는 시간은 운이 지나갈 길을 닦는 과정이다. 동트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는 말은 위로가 아니라 실제 일어나는 모습이다.
어둠이 깊어질 대로 깊어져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을 때 비로소 빛은 제 모습을 드러낸다. 지금 그대가 겪는 그 지독한 목마름과 상처가 사실은 거대한 바다로 나아가는 정직한 길잡이다. 세상에 무의미하게 던져진 돌멩이는 없다. 그 돌이 깎이고 굴러 흐르는 물에 몸을 맡기는 이유는 더 넓은 땅에 닿기 위함이다. 그대의 무너짐이 실은 더 큰 세상을 세우기 위한 바탕임을 믿어야 한다. 이제 그 흔들림 속에서 피어나는 진짜 행운의 기척을 하나씩 짚어보려 한다. 운명을 바꾸려 들지 마라. 다만 오늘 내가 대하는 이 순간의 마음가짐을 단정히 하라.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기고 내 안의 평화를 지켜낼 때 세상의 모든 운은 그 빛을 따라 당신에게 흘러들 것이다. 복은 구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지켜서 머물게 하는 것이다. 오늘 그대의 마음을 먼저 살피라. 사람들은 대개 운명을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선물이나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손님이라 여긴다. 하지만 평생을 살펴온 이의 눈에 비친 운이란 결코 점을 찍듯 우연히 찾아오지 않는다. 그것은 가느다란 빗줄기가 모여 시내를 이루고 시내가 굽이쳐 강이 되며 끝내 넓은 바다에 이르는 흐름이다. 큰 운이란 한순간의 요행이 아니라 그가 매일같이 선택해온 작은 태도들이 하나의 줄기를 이루어 만들어낸 당연한 결과물이다. 인생은 단 한 번의 영리한 선택으로 뒤바뀌지 않는다. 그것은 매일 아침 눈을 떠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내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았는지, 낯선 일을 어떻게 대했는지, 그리고 나에게 닥친 시련 앞에서 어떤 표정을 지었는지가 겹겹이 쌓여 만들어지는 두꺼운 나이테다. 운이 좋다는 것은 그 나이테의 결이 고르고 단단하다는 뜻이다. 오늘 내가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 누군가를 향해 보낸 작은 미소 하나는 결코 공중에 흩어지지 않는다. 그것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내 운명의 길목을 닦는 벽돌 한 장으로 놓인다. 반대로 운이 나쁘다고 투덜대며 일상을 내팽개치는 사람에게는 하늘조차 문을 열어줄 방법이 없다. 운이라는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군대가 행진하듯 묵직하고 꾸준하게 나아가는 형상을 하고 있다. 즉, 운이란 멈춰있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횡재가 아니라 자기 삶을 책임지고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의 보폭에 맞추어 함께 움직이는 기운이다. 특히 운의 통로를 여는 가장 강력한 힘은 머릿속의 계산이 아니라 몸의 움직임에 있다. 생각만 무성한 사람에게 운은 결코 곁을 내주지 않는다.
지혜로운 이들은 삶이 답답하고 막막할수록 책장 너머의 세상으로 직접 발을 내딛는다. 직접 겪어보는 것만이 운의 밀도를 높이는 유일한 길이다. 남이 그려준 지도를 보고 길을 아는 척하는 것과 내 발바닥이 진흙에 빠져가며 그 땅의 감촉을 익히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다. 우리는 짧은 인생 속에서 모든 것을 다 겪어낼 수 없기에 책을 읽고 이야기를 들으며 남의 삶을 빌려온다. 그것 역시 훌륭한 공부가 되지만 운이 바뀌기 시작하는 이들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 단순히 남이 쓴 글을 읽는 것보다 스스로 한 줄의 글을 써 내려가는 쪽을 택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구경하는 것보다 직접 붓을 들어 그 기운을 종이 위에 옮겨 담는다. 남이 차려준 밥상에 숟가락만 얹는 태도에서 벗어나 내가 직접 흙을 고르고 씨앗을 심어 거두는 삶에 참여하기 시작할 때 멈춰있던 운명의 수레바퀴는 비로소 소리를 내며 구르기 시작한다. 이러한 직접적인 참여는 사물의 알맹이를 꿰뚫는 눈을 선물한다. 이 눈이 밝아지면 삶의 밀도가 높아지고 밀도가 높은 삶은 헛된 선택을 줄여준다. 나아갈 때와 멈출 때를 스스로 알게 되고 달콤한 유혹 속에 숨겨진 덫을 알아차린다. 결국 운이 좋다는 것은 매 순간 올바른 선택을 할 확률을 높여가는 과정이며 그 확률은 오직 내가 직접 부딪혀 얻어낸 경험의 덩어리에서 나온다. 운이 나쁠 때일수록 사람들은 자꾸만 거창한 한방을 노린다. 무너진 기반을 단번에 세워줄 기적 같은 행운을 기다리며 정작 오늘이라는 시간을 버려둔다. 하지만 진정한 행운은 정돈된 일상의 틈새로 스며드는 법이다. 아침에 일어나 어지러운 이불을 정갈하게 개고 내가 머무는 공간의 먼지를 닦아내며 규칙적으로 정성껏 식사를 챙기는 그 사소한 태도가 운의 수준을 결정한다. 낡은 구두를 닦고 흐트러진 옷매무새를 갈무리하는 그 정성은 곧 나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의 표현이다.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에게 세상이 귀한 복을 내릴 리 없다. 인생의 사계절 중 거친 길을 지나는 시기가 있다. 비바람이 몰아치고 바퀴가 헛도는 고통의 구간이다. 이때 가장 위험한 태도는 운명을 탓하며 운전대를 놓아버리는 포기다. 운이 나쁘다고 해서 삶을 멈추면 그것으로 정말 끝이 난다. 비록 속도는 느릴지라도 진흙탕 속에서 묵묵히 발을 굴려야 한다.
그 살아내려는 의지가 곧 운의 근육이 된다. 시련 속에서도 일상을 지켜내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그 일관된 태도가 비로소 평탄한 길을 만났을 때 엄청난 힘으로 당신을 멀리 데려다 준다. 운이란 결국 내가 세상을 대하는 자세에 세상이 화답하는 메아리다. 내가 세상을 비꼬는 마음으로 대하면 세상 또한 나에게 차가운 바람을 보내고, 내가 세상을 놀라움과 정성으로 대하면 세상은 생각지도 못한 인연을 일상의 구석구석에 숨겨둔다. 그러니 오늘 당신이 심은 태도의 씨앗을 의심하지 마라. 꽃이 피고 지는 것은 계절의 몫이지만 뿌리를 깊게 내리고 줄기를 튼튼히 하는 것은 나무의 몫이다. 지금 그대가 내딛는 한 걸음이 비록 진흙탕 속일지라도 그 발걸음은 훗날 탄탄대로로 이어지는 가장 정직한 바탕이 된다. 인생에도 자연의 흐름처럼 분명한 사계절이 존재한다. 나무가 겨울을 나기 위해 잎을 떨구고 봄이 오면 약속이라도 한 듯 새순을 밀어 올리듯 인간의 운명 또한 일정한 주기를 그리며 끊임없이 순환한다. 지혜로운 이는 지금 내 삶이 어떤 계절을 지나고 있는지 그 기척을 예민하게 살핀다. 운이 바뀌는 시기, 즉 인생의 환절기가 찾아오면 주변의 풍경부터 달라지기 시작한다. 오랫동안 몸담았던 일터에서 갑작스럽게 떠나게 되거나 소중했던 인연과 까닭 없는 이별을 맞이하며 때로는 멘토와 같은 새로운 인물이 나타나 삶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놓기도 한다. 우리는 이러한 급격한 변화를 마주할 때 두려움에 휩싸이곤 한다. 특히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고통이 찾아오면 인생이 망가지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기 쉽다. 그러나 명심해야 한다. 동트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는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자연의 엄격한 질서다. 어둠이 짙어질 대로 짙어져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을 때 비로소 태양은 고개를 든다. 거대한 행운이 당신의 문을 두드리기 직전 세상은 반드시 그대의 그릇을 시험하기 위해 혹독한 전조 증상을 보낸다. 익숙했던 것들이 무너지고 사방이 벽으로 느껴지는 그 막막함은 실상 낡은 기운을 털어내고 새로운 운을 받아들이기 위한 거룩한 비워냄의 시간이다. 반대로 모든 일이 너무나 매끄럽게 풀릴 때 우리는 오히려 가장 깊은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하늘을 붉게 물들이는 저녁 노을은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고 아름답지만 그것은 곧 태양이 지평선 아래로 가라앉을 것이라는 마지막 신호이기도 하다. 인생의 정점에서 맛보는 달콤한 성공은 노을과 같다.
내가 하는 일마다 박수를 받고 세상이 내 발 아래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인간은 흔히 자신의 힘으로 그 운명을 일구었다는 오만에 빠지기 시작한다. 그러나 노을이 지면 반드시 밤이 오듯 정점에 도달한 운은 반드시 내리막을 준비한다. 운이 좋을 때 겸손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도덕적인 차원이 아니다. 그것은 내 운의 유효기간을 늘리고 다가올 추운 계절을 대비하는 가장 영리한 생존 전략이다. 잘 될 때 스스로를 낮추는 것은 운의 기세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거친 바람에도 뽑히지 않도록 마음의 닻을 깊게 내리는 행위다. 모든 것이 내 뜻대로 이루어질 때 그것이 내 실력이 아니라 잠시 빌려온 계절의 덕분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노을 아래서 고개를 숙이는 자만이 이어지는 긴 밤을 견뎌내고 다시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할 자격을 얻는다. 운의 주기를 안다는 것은 일희일비하지 않는 부동의 마음을 갖는 일이다. 1년이라는 짧은 시간의 흐름보다 더 크고 묵직한 10년 단위의 흐름을 읽어낼 줄 알아야 한다. 지금 고통스럽다고 해서 영영 겨울일 것 같아 절망할 필요도 없고, 지금 화려하다고 해서 영원히 여름일 것처럼 자만해서도 안 된다. 대운이 바뀌는 시기에는 반드시 환경의 변화가 찾아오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내면의 시선에서 일어난다. 예전에는 보이지 않던 내 허물이 보이기 시작하고 남을 탓하던 마음이 스스로를 살피는 마음으로 돌아설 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행운이 문턱을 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징조다. 시련이 닥쳤을 때는 그것을 그릇을 씻는 시간으로 삼고 성공이 찾아왔을 때는 그것을 노을을 감상하며 등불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삼아야 한다. 인생의 환절기에 겪는 진통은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풍파가 아니라 다음 계절에 피어날 꽃의 색깔을 정하는 귀한 수련의 과정이다. 잎이 지는 것을 슬퍼하지 마라. 뿌리는 땅속 깊은 곳에서 더 단단하게 내일을 준비하고 있다. 운명을 경영하는 자는 날씨를 원망하지 않는다. 다만 비가 오면 우산을 쓰고 바람이 불면 옷깃을 여미며 자신의 길을 갈 뿐이다. 그 담담함 속에 대운을 맞이할 가장 강력한 기세가 숨어 있다. 어둠이 깊어질수록 등불을 닫고 햇살이 눈부실수록 그림자를 살피는 지혜를 가질 때 당신의 삶은 어떤 계절을 지나든 흔들림 없는 평온에 이르게 될 것이다.
인생의 큰 흐름이 바뀌기 전 세상은 반드시 사람이라는 전령사를 통해 그 기미를 알린다. 우리 삶에 나타나는 인연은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우연이 아니라 현재 내 기운이 머물고 있는 지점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비추는 가장 정밀한 거울이다. 지혜로운 이는 사람의 생김새를 보고 판단하기보다 그 사람의 몸짓과 목소리에서 배어나오는 기세와 격을 살핀다. 부자가 될 사람이나 큰 행운을 맞이할 이들의 얼굴에는 감출 수 없는 맑은 기운이 서린다. 그것은 성형으로 만든 화려함이 아니라 스스로를 정직하게 갈고 닦은 이들에게서만 뿜어져 나오는 맑고 단단한 빛깔이다. 잘 풀리는 이들의 얼굴을 가만히 들여다보라. 그들의 눈빛은 흐리멍덩하게 흩어지지 않고 중심이 잡혀 있으며 입매는 야무지게 갈무리되어 있다. 무엇보다 얼굴의 색이 마치 갓 씻어낸 복숭아처럼 맑고 윤기가 돈다. 이는 단순히 건강이 좋다는 뜻을 넘어 그 사람의 내면이 질서 정연하게 잡혀 있다는 증거다. 기운이 맑은 사람 곁에 서면 내 마음속의 소란함도 잠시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이처럼 좋은 기운을 가진 이들과 인연이 닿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당신의 운 또한 곧 상승의 궤도에 진입할 것이라는 강력한 신호다. 반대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내 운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인연들이다. 입만 열면 남을 비난하거나 세상에 대한 불평을 늘어놓으며 타인의 성공을 시기하는 이들은 당신의 삶에 침범하는 독한 안개와 같다. 자격지심에 빠져 스스로를 낮게 대우하는 사람 곁에 머물면 당신의 맑았던 운의 통로도 서서히 탁한 먼지로 가득 차게 된다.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반드시 이러한 주변 인물들이 정리되는 시기가 찾아온다. 이유 없이 멀어지는 친구가 생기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하는 일이 생긴다면 슬퍼하기보다 당신의 기운이 그들과 섞일 수 없을 만큼 높아졌음을 기뻐해야 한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마음의 목소리, 즉 직감을 따르는 용기다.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혹은 오랫동안 알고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겁고 이상한 기분이 든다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경고다. 인간의 뇌는 계산하지만 인간의 기운은 본능적으로 상대의 의도를 읽어낸다. 좋은 사람 같기는 한데 어딘가 찜찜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 인연이 가져올 관성을 과감히 끊어내야 한다.
인정 때문에 혹은 오랜 세월 때문에 불편한 인연을 억지로 붙들고 있는 것은 당신의 운명을 낡은 웅덩이에 가두는 것과 같다. 진정한 귀인은 당신에게 돈을 쥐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세상을 넓혀주는 사람이다. 그와 대화하고 나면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의지가 생기고 보이지 않던 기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그가 바로 당신의 대운을 마중 나온 귀인이다. 귀인은 당신의 아첨을 반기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정직한 성장을 응원하는 사람이다. 이런 인연을 알아보는 눈을 가지려면 먼저 당신의 내면이 맑아야 한다. 거울이 깨끗해야 사물을 정확히 비추듯 내 마음이 욕심과 시기로 가득하면 귀한 인연이 눈앞을 지나가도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독이 되는 인연을 붙잡게 된다. 우리는 흔히 인맥이 자산이라 말하며 많은 사람을 곁에 두려 애쓴다. 그러나 운의 관점에서 보면 많은 인연보다 귀한 인연 하나가 인생의 사계절을 바꾸어 놓는다. 격이 높은 사람 곁에 머물며 그들의 삶을 대하는 태도와 언어를 배우라. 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긍정적인 통찰과 정갈한 습관은 보이지 않는 전염병처럼 당신의 기운을 전염시킨다. 사람을 대할 때는 항상 단호하면서도 따뜻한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나를 벼리는 숫돌 같은 사람에게는 배움을 얻되 내 영혼을 훼방 놓는 사람에게는 단호히 등을 돌릴 줄 알아야 한다. 당신의 인생이라는 귀한 무대에 아무나 올리려 하지 마라. 관객이 적더라도 품격 있는 이들이 모여 당신의 삶을 박수로 채울 때 비로소 당신의 운명은 세상의 중심에서 화려하게 꽃을 피울 것이다. 결국 인연의 정리가 곧 운의 정리이며 곁에 둔 사람의 격이 바로 당신 운의 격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강물은 바다를 향해 흐르지만 한 번도 서두르는 법이 없다. 바위를 만나면 돌아가고 웅덩이를 만나면 그곳을 다 채워 넘칠 때까지 조용히 기다린다. 서두른다고 해서 바다에 일찍 도착하는 것도 아니요, 멈춰 있다고 해서 바다로 가는 운명이 변하는 것도 아니다. 강물이 끝내 넓은 바다에 닿는 것은 그가 끊임없이 아래로 흐르는 성질을 잃지 않았기 때문이지 결코 앞서가는 물살을 시기하거나 뒤처지는 물결을 탓해서가 아니다. 지금 그대가 겪는 고통이 너무 깊어 숨이 가쁘다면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라. 그 고통은 그대가 잘못 살았다는 징벌이 아니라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 좁은 껍질을 벗겨내는 진통이다. 대운은 밖에서 굴러들어오는 횡재가 아니라 내 안에서 차오르는 기운이다.
내 마음의 밭이 비옥하고 평온하면 지나는 바람도 귀한 씨앗을 떨어뜨리고 가지만, 마음이 사막처럼 거칠고 원망으로 가득하면 황금비가 내려도 싹을 틔울 수 없다. 그러니 이제 밖으로 향하던 시선을 거두고 조용히 자기 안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나는 어떤 향기를 지닌 사람인지 살피는 것이 먼저다. 세상은 그대를 무너뜨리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 안에 숨겨진 진짜 보석을 찾아내라고 다그치는 중이다. 비바람이 그친 뒤의 하늘은 이전보다 더 맑고 높다. 그대의 삶 또한 이 시련이 지나면 반드시 그러할 것이다. 인생의 큰 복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선물이 아니다. 그것은 매일 아침 정갈하게 이불을 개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 속에서도 내 안의 품격을 지켜내며 묵묵히 내 발로 세상을 경험해온 정성스러운 날들의 합이다. 운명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오늘 하루를 대하는 그대의 자세를 단정히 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가을산의 단풍이 붉게 타오르는 것은 곧 떨어질 운명을 슬퍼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계절을 온전히 살아낸 마지막 기쁨이다. 그대 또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라. 대운은 이미 당신의 문턱 근처에 와 있을지도 모른다. 다만 그 운이 당신의 방에 편안히 머물 수 있도록 오늘 그대의 마음을 먼저 살피라. 그 고요한 살핌 끝에 당신이 마주할 풍경이 무엇일지는 오직 당신의 마음만이 알고 있을 것이다.